상가 물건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테크노밸리, 동탄 테크노밸리 지식산업센터에 있는 1층 상가예요. 지식산업센터 1층 상가 지금 경매 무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공실들 중에서도 좀 쓸만한 상가들도 있습니다. 그런 상가들도 지금 같이 많이 금액이 내려간 상태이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 동네를 뭐 자주 다녀서 알지만 도로변에 있고 이 정도 금액이면 필요한 사람들은 충분히 낙찰받아도 수익이 될 수 있겠다라고 판단이 돼서 소개하는 물건입니다. 10평, 전용 10평이고요. 지식산업센터 내 1층에 있는 상가입니다. 사진 먼저 살펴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쪽이 도로변이에요. 앞쪽에 아파트가 있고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상가를 조금 귀엽게 이렇게 지어놨어요. 옆에 부동산이 있고 그 옆에 있는 공실상가입니다. 전체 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전체가 테크노밸리거든요. 근데 여기에 있는 서영아너시티는 여기 M버스도 다니고 여기도 M버스 많이 다니고 이렇게 해서 기흥 IC로 가는 그 길목에 있기 때문에 여기는 그래도 입주자 현황판이 가득 차 있더라고요. 그래서 인기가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세요. 거기서 여기에 있는 상가는 지금 동탄에 무지 경매가 많이 나와 있어요. 그 중에서 쓸만한 상가, 그래도 많이 유찰되는 거, 이런 거는 저는 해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시 물건으로 돌아가서요. 10평 상가 지금 8억 2천 감정평가된 것이 9억 6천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거는 분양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관리상 크게 문제될 거 없고 공실상가이고, 공실상가의 가장 큰 문제는 관리비 미납을 꼭 확인해야 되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내가 싸게 받아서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공실을 해소할 수 있는지, 내가 직접 사용할 건지 먼저 확인해야 됩니다. 임차인은 좀 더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지금 크게 문제될 것으로 보여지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부동산 가셔서 임차를 잘 맞출 수 있는지, 아니면 내가 필요한 사람들은 이런 거 너무 좋죠. 그래서 road view를 한번 볼까요? 자, 여기가 안전 가드가 있어서 요건 조금 단점이에요. 여기에 있는 호실인 것 같아요. 여기 부동산 있고, 여긴 아파트가 있고, 여긴 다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자, 이렇게 물건 지금 금액 이 정도면 너무너무 매력적입니다. 필요하신 분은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경매를 잘 몰라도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입찰부터 뭐 입찰가 산정까지 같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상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